아, 원래는 이렇게 잘 안 하는데 <laughs> 여름이 다 돼가잖아요.
예.
그러면은 미리 이걸 해놔야 돼요. 이거 발수 코팅제 바르는 거거든요.
아.
이게 십만 원짜리 비싼 거여가지고 어. 이거 바르면 그래도 한 일 년은 그 유리 잘 보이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개인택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씽씽택시라고 합니다. 현재 경기도 화성시 오산시에서 개인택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거는 대리운전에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어떻게 된 거냐면, 저는 회사를 다니면서 제가 능력도 그렇게 없고 그렇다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학력이 좋은 것도 아니어서 내 일을 하고 싶은데 그런 걸 찾다 보니까 대리운전을 하다가 어 이런 일이 좀 돈이 되는구나 싶어가지고 택시 회사에 가서 법인 택시를 해봤더니 생각보다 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택시를 시작하게 됐어요.
법인 택시 하실 때는 얼마 정도 버신 거세요?
법인 택시 할 때 입금액이 한 달에 이백육십 정도에 월급이 육십만 원 정도였거든요. 그러면 사납금 제하고 이십삼 일 만근에 한 달에 보통 사백 정도는 벌었어요. 사백에서 사백오십. 예, 또 연말 되면 한 오백까지도 올라가고, 예, 그 정도 벌었었어요.
일반적으로 얘기하기는 법인 택시 힘들다고 얘기하잖아요.
네, 힘든 게 맞아요.
네.
이제 그 정도 벌려면 어느 정도 자기 개인 생활은 좀 포기를 해야 돼요. 근데 택시 자체가 원래 놀면 돈이 안 되고, 그렇다고 너무 많이 하면 자기 생활이 없고, 그 중간을 잡기가 제일 힘들거든요.
그럼 법인 택시로 시작하시다 개인 택시로 넘어가신 거세요?
예.
그럼 개인 택시로 넘어간 계기가 있을까요?
무조건 개인 택시가 법인 택시보다는 <laughs> 좋으니까요. 저도 코로나 때 그만뒀다가 언제지? 지금 이십오 년이니까 이십삼 년 삼월 달쯤에 이제 코로나 거리 해제 풀어주고 그때 이제 택시를 시작하게 됐거든요. 개인 택시. 근데 가격이 좀 말이 안 됐어요. 제가 처음에 택시 시작했을 때 오산시 넘버가 이제 일억을 넘어갈 때였거든요. 근데 구매할 때 당시엔 일억 팔천이었어요.
아,
그리고 지금은 현재 이십오 년도 이억은 줘야 돼요.
그러면 왜 번호판 값이 계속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일단 숫자가 정해져 있고, 예전 같으면 사람들이 은퇴하면서 자영업을 많이 생각을 했거든요. 뭐 커피숍이라던가 뭐 고깃집 이런 거 많이 하셨는데, 요즘 뉴스 보면 자영업자들이 정말 다 죽을 맛이란 말이에요. 그럼 지금 은퇴하시는 분들은 그런 뉴스를 보면서 이제 겁이 날 수밖에 없어요. 할 수가 없죠, 자영업을. 그렇다고 마냥 놀 수도 없고, 근데 주변에서 이렇게 택시 사신 분들이 어쨌든 이거 하면 적자는 안 본다. 그리고 <laughs> 나중에 팔면 다시 원금도 회수되니까 어, 할 거 없으면 이제 이거라도 사봐라 라고 해서 퇴직금 들고 많이 오시죠. 네, 그, 거기다 지금 이제 은퇴자도 몰려들 시즌이라 가격이 남들은 안 오를 거라는데 저는 더 오를 거라고 보거든요. 왜냐면 은퇴자가 그만큼 아직 많이 남았거든요.
양수양도 교육도 신청하기가 되게 힘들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네.
저도 유튜브 채널을 시작한 게 이제 그것 때문이거든요. 채널에 와서 그런 얘기 많이 하세요. 개인 택시를 하고 싶은데 양수 교육을 못 받아서 그냥 대리만족하려고 본다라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 정도로 지금 양수가 너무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해보려고 생각한 게, 아, 택시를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이렇게 많은데 젊은 유튜브를 운영하시는 분이 안 계세요, 택시에는. 그래서 어, 이거 좀 잘만 해보면 유튜브를 키울만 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거든요.
법인택시 있고 조합택시 있고 개인택시 있잖아요.
예.
그 세 가지 차이점이 어떻게 되나요?
저는 사실 협동, 그 조합 택시는 아예 저한테 선택지가 없어서 그거는 알아본 적이 없어요. 일단 개인 택시는 생각만큼 그렇게 수입이 엄청나게 좋진 않아요. 이거 법인 택시 하시는 분들은 이 얘기 들으면은 말도 안 된다 그러는데, 지금 회사에서 월급 주고 주유수당 주고 퇴직금 주고 연차수당 주고 이것저것 주잖아요. 그럼 개인 택시는 결국에 그 돈을 내가 또 벌어야 되는 거예요. 법인 택시만큼. 그래서 법인 택시도 회사에서 지금 수익금을 그렇게 많이 가져가지 않는데요. 많아야 이 퍼센트 내외? 이 정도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서울에는 실제로 부도나는 택시 회사들도 많잖아요. 월급을 못 주거나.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개인 택시가 법인 택시보다 사실 그렇게 또 엄청나게 남는다는 아니고 자율성이죠, 자율성. 또 법인 택시는 사고 경력에 대한 이 고민도 많이 해야 되는데, 개인 택시는 어쨌든 내가 보험료 할증 붙고 하면 끝나는 거니까. 근데 법인 택시는 그게 안 돼서 그런 자율성, 예, 그런 거에 차이가 있죠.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예전에 개인택시 같은 경우에는 부제도 했었잖아요.
예,
네. 근데 지금은 없죠.
예, 지금 없어요. 안 그래도 제가 유튜브 채널에 그거에 대한 투표를 해봤거든요. 근데 지금 경기가 안 좋은 거랑 겹쳐서 부재 때문에도 장사가 안 되는 게 있다고 봐요, 저는. 왜냐면 그전보다 먹을 파이가 줄었는데 차가 늘어난 거예요.
그렇죠.
예, 이러면은 차라리 부재를 만들고 이틀만 열심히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유튜브 게시글에 투표를 해봤는데 한 칠십 퍼센트가 반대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어, 그래도 부재는 싫으신가 봐요.
그럼 만약에 하루에 한 오십만 원 정도 번다면, 네, 그러면 실제 남는 건 어느 정도 될까요?
예. 오십만 원. 예. 오십만 원을 번다면 일단 최소한 유류비는 십 퍼센트는 생각해야 돼요. 유류비 십 퍼센트. 어, 근데 이제 개인 택시 분들이 비용 얘기를 되게 많이 하세요. 무슨 보험료 빠지고 식대 빠지고 뭐 핸드폰비 빠지고 뭐 빠지고 되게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사실 택시는 세금이 많이 없어요. 지금 일반 과세 기준이 일억 팔백인가 그렇지 않아요? 일억 팔백일 거예요. 올랐어요. 그래서 그 이전까지는 부가세 십 퍼센트도 안 내요. 그래서 저는 작년에 세금을 이백도 안 낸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어, 괜찮은 거라고 전 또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름값 빼고는 크게 신경을 안 써요. 당장 내가 나가야 될 돈, 기름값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요 사이. 예. 근데 유류비는 많이 올랐어요.
그렇죠.
제가 택시 처음에 할 때만 해도 여기 동네가 육백 원 이제 돌파했거든요. 근데 지금 천백 원 돼가요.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laughs> 오른 거예요. 한 육 년, 칠 년 사이에. 예.
그러면 대략 오십만 원 번다라고 치면 삼십 정도는 남는 거네요.
예. 어, 그죠? 예.
그렇죠.
아, 그리고 또 하나, 사고 많이 내기 시작하면, 제가 지금 보험료가 자차 빼고 이백사십인가 그러거든요. 자차 빼고 이백사십인데, 지금 이게 칠백, 팔백을 넘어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렇죠.
그냥 사고 한 번 낼 때마다 <laughs> 보험료가 그냥 백만 원씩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서, 진짜 사고는 조심하라 그러거든요. 네. 여기서 하면 울려가지고 소리가, 이걸로 손님, 손님들이 이렇게 노래도 하시거든요.
근데 노래방이 있는 택시들이 몇 대 있나 봐요.
아예 기계를 놓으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아, 노래방 기계요?
차에다가. 예. 근데 이거를 이제 실제로 뭐랄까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은 많이 안 계셔서 저는 아예 본격적으로 이거를 컨텐츠를 만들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럼 이렇게 아예 세팅이 되어 있는 거예요?
맞아요. 아, 이게 너무 가까워서 이러는데.
아하.
아, 아, 아. 예, 소리도 꽤 괜찮게 잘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도 여기 그 노래방 실제 그 유료 앱까지 구매를 한 거예요.
오.
그래서 그 노래방에 있는 기계 멜로디가 다 있어요.
네.
네.
그럼 이거는 왜 시작하게 되신 거세요?
이거요?
네.
어, 택시만 놓고 보면 뭐랄까 너무 파이가 작아요. 유튜브 채널을 키우기에는 파이가 너무 작아서 어, 일반인들도 좀 볼만한 영상을 만들려고 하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는 걸 찾아보다 보니까 이 차에서 할 만한 게 이거만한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랑 같이 그 택시 타시는 손님들 중에 자영업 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조금 여유가 되기 시작하면 제가 실제 손님들 가게를 찾아가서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해요. 가게 소개해주는 컨텐츠. 여기 동네 주변 가게들로 영상들이 올라갈 건데 좀 지역 기반으로 구독자를 모으기가 좋지 않을까라고 해서 지금 여러 가지 또 아이디어를 내고 있죠.
그렇죠.
남들이 안 하는 걸 찾다 보니까 네, 이렇게 또 하게 된 거예요.
이 위에 다 천장까지 다 작업을 하신 거예요?
예. 예. 일단 돈 주고 바뀌었죠.
아, 뭐 그렇기는 하겠지만.
그래서 여기 옆에 불 들어오는 거 요것도 지금 다 작업한 거거든요.
네. 그러면 택시 타시는 분은 기억이 좀 많이 남겠네요.
아, 맞아요. 저는 기억을 못해도 제가 일 년에 만나는 손님이 오천 분 가까이 돼요. 홀수가. 그, 그러다 보니까 저는 다 기억을 못하는데 저를 본 손님들은 저를 기억하세요. 예. 그래서 실제로 운행하다가 어, 저 기사님 전에 본 적 있어요 라던가 또 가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요새는 이렇게 차를 해놓은 지 좀 되니까 자기네 회사 단톡방이나 친구 인스타 같은 데서 제 차 사진 봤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한 열 분 타시면 한 여섯, 일곱 분은 차 사진 찍어 가시거든요.
이제 뭐 예약하시는 분들도 계시겠네요, 일부러.
어, 저 개인 단골 꽤 있어요. 네. 꽤 있는데 다 받기는 쉽지 않고 제가 근처에 있으면 가고, 근데 어느 정도 유튜브가 자리 잡으면 아예 예약제를 운영해볼까에 대한 생각도 있거든요. 택시 요금 중에 그게 있어요. 지자체에 신청해서 시간제 요금을 받겠다라고 신청하는 게 있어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신청하면 시간 단위로 요금을 받아도 괜찮다 그러더라고요.
아까 법인 택시로 시작을 하셨잖아요.
네.
법인 택시 일 년 정도 하면 양수교육이 면제되나요?
네. 면제는 아니고 지금 양수교육을 받기가 엄청 힘든데, 어, 저는 원래 법인 택시를 추천드리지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조금 추천을 하는 게, 지금 양수교육을 오래 기다리신 분들은 일 년 이상 기다리셨더라고요. 그러면은 법인 택시에 취직을 하셔서 한 일 년 정도만 사고 안 내고 그냥 입금만 한다 생각하고 좀 체험해 볼 겸 하면서 일 년 경력을 채우시면 경력자용 양수교육 자격이 돼요. 그럼 그렇게 양수를 받으시면 대기 없이 양수교육을 바로 받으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요새는 그 방법을 좀 추천드리거든요.
그럼 처음에 이제 번호판 값 일억 팔천이었고 차량은 얼마 정도 들어간 거예요?
네. 차까지요?
네.
일억 구천 다 해서.
그렇구나. 다 해서.
네. 그 차 그대로 갖고 온 거예요.
근데 일억 구천이면 실질적으로 딴 거를 할 수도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런데도 이거를 하는 게 저는 사실 다른 거 하다가 잘못되면 다시 시작할 자신이 없어요. 네. 누구라도 그렇겠지만 다른 걸 할 자신도 없고, 어쨌든 이거 하면 내가 다음 스텝을 밟아볼 만한 수입은 나와요. 그래서 이제 그냥 이거를 하게 된 거거든요. 저도 너무 비싸다고 생각을 했죠. 원래 일억 생각하고 들어왔다가 일억 팔, 구천이라고 하니까는 더블이 됐잖아요. 그래서 너무 비싸다 해서 다른 것도 알아봤는데, 아, 다른 거에도 잘 된다는 보장도 없고, 물론 잘 되면 대박일 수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운이 좋다고 <laughs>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좀 안정적으로 성실하게 할 만한 걸 그냥 선택을 한 거죠. 네.
근데 막말로 일억 구천이면은 뭐 대출 좀 받고 해서 집을 살 수도 있었잖아요.
네. 그죠. 안 그래도 그 생각도 했어요. 내가 그때 집을 샀으면 지금 <laughs> 집이 얼마일까 생각도 해봤거든요. 그게 좀 아깝긴 한데 주변에서 그 얘기 하더라고요. 야, 근데 너 지금 그때 집 샀으면 지금 이자도 문제고 음, 지금 뭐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그렇게 보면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안정적인 수입원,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 지금 나이대가 어떻게 되세요? 나이.
저 올해 이제 서른아홉입니다. 저 아직 미혼입니다.
아, 그러세요? 빨리 결혼하셔야죠.
그러니까요.
어. 안정적인 직업 있으신데 이제
그래서 제가 너무 바빠요. 바쁜 척 하는 건지.
바쁜 게 좋은 거죠.
네.
에이아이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요.
네, 있죠. 에이아이는 저는 결과적으로는 긍정적으로 보긴 하거든요. 그것 때문에 직업이 없어질 거다라고는 생각은 안 하는데 그 걱정하시잖아요. 번호판이 아예 없어지거나 요런 거.
네.
근데 어쨌든 이 택시 번호판은 한번 발급해준 이상 제 개인 소유, 개인 자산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도 그거를 함부로 강제로 없앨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쨌든 번호판은 살아있을 거라고 보고 에이아이가 완전히 정착을 해도 사람이 필요한 일이 분명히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런 에이아이를 쓸 줄 모르는 사람이나 아니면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그런 게 있어도 이용을 못 하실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관리자 역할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 택시 사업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왜냐면 그 번호판을 다 회수해서 돈으로 해결을 하자니 너무 많아서 그러면은 정부나 기업에서 그걸 차라리 일자리로 대체를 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게 가장 현실적일 거라고 보거든요. 예.
어쨌든 생각은 다 다르시더라고요.
예, 맞아요.
대화를 해보면 어떤 분들은 그것 때문에 번호판 값이 많이 떨어질 거다 이렇게 보시는 분도 계시고, 그거는 뭐 아직 오진 않은 거니까 미래에 어떻게 될런지는.
예. 음, 맞아요. 제가 끝까지 갈 직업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데, 다른 걸 하더라도 번호판은 계속 갖고 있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 정도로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쨌든 얘기 나올 때마다 찬반이 좀 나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요즘 보면 이십, 삼십 대 개인 택시 기사들이 늘어나는 추세잖아요.
예.
왜 늘어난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실제로 이십 대까지는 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삼십 대는 그래도 요새 많이 보이더라고요.
음, 삼십 대는 좀 있죠. 어.
제가 할 때만 해도 제가 여기 오산시에서 제일 어렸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laughs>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결국에는 그러지 않을까요?
음.
저랑 비슷한 생각일 것 같아요. 내 일을 하고 싶다라는 좀 그런 거. 내가 지금 회사를 이십 년, 삼십 년 다녀서 내가 미래에 뭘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 같은 걸 하다가 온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이거는 내가 하는 만큼 버는 직업이라는 걸 좀 빨리 깨우친 사람들이 그나마 택시를 좀 해볼까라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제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가 삼십 대 초반이었거든요. 근데 그때만 해도 저는 좀 그랬어요. 이 직업 자체가 어, 은퇴 직업이라는 좀 인식이 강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택시가 젊은 사람 직업이 아니고 실제로 그때만 해도 손님들이 저한테 많이 그랬어요.
네.
아니, 그 젊은 나이에 이거를 왜 하고 계세요? 라던가 이거 하면 돈 못 벌지 않아요?
음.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손님들이. 그러니까 사람들 인식이 그래요, 택시에 대해서. 근데 지금은 뭐 그렇게까지는 생각 안 하는데 처음에는 좀 그거에 대해서 좀 그랬죠. 그 나이 때 이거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요새는 그래도 좀 늘어나는 추세인 것 같고, 근데 이것만의 문제도 아니고 버스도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화물도 그렇고 젊은 사람들이 확실히 많이 늘어났어요. 요즘 버스 기사님들도 막 한 이십 대 같아 보이시는 분들 심심치 않게 보거든요.
어, 있어요.
개인 택시 하신 지 이 년 좀 넘으셨잖아요.
네.
만족도는 어떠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십 점 만점에 한 팔 점 오 점, 구 점은 되는 것 같아요. 충분히 만족스러워요. 근데 그것도 어차피 케바케예요. 자기가 마음먹기 나름이더라고요. 저도 사실 택시하면서 안 좋은 거 찾으면 진짜 한도 끝도 없거든요. 근데 그거를 신경 쓰면서 일을 하면 내가 일을 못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긍정적인 부분을 보고 가야지 나쁜 거 하나씩 찾기 시작하면 진짜 일을 못해서 제가 웬만하면 그냥 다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라고 하거든요. 그래도 적자 안 보고 열심히 하면 어느 정도 수입이라도 보장된다는 게 그것만 해도 충분히 요즘 같은 세상에 이 불경기에 어, 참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택시를 지금 이십 년씩 하신 분들은 그거에 대한 메타인지가 안 되세요. 그냥 어, 그분들 말씀도 이해가 가요. 뭐냐면 옛날에 십오 년, 이십 년 전에는 택시를 뭐 한 달 하면 얼마를 벌고 어, 그런 얘기도 하세요. 옛날에는 명절에 하루만 근무해도 남들 한 달 월급을 벌었대요. 예전에 실제로 그랬다고 하고, 그때 당시에는 집 팔아서 택시했다고 하고, 또 예전에는 택시기사가 인기 직업이었대요. 그때는 면허라는 거를 취득한 사람도 많이 없어서 그랬다고 하는데 현실이 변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 옛날 생각을 아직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 기준에 맞춰서 지금 수입이 너무 안 된다라고 하시는데, 실제로 택시 처음 해보신 분은, 특히나 이런 성과제 일을 안 해보신 분들은 택시 처음에 하시면 돈이 너무 많이 든다고 할 거예요. 그, 그 정도로 똑같은 일인데 그 마음먹기는 따라서 그렇게 달라지더라고요.
그럼 하루에 가장 많이 벌었을 때 어느 정도 버셨어요?
어, 육십팔만 원이요. 법인택시 이십사 시간, 저는 원래 이십사 시간 근무였거든요. 그때 빼고 열두 시간 근무했을 때 최고 매출이 명절 때 육십팔만 원이요.
열두 시간 하고 육십팔만 원이면 괜찮은데요?
어, 근데 보통 명절은 그나마 대목이라 일이 잘 되고, 근데 그런 거를 느껴본 지도 좀 오래된 것 같아요.
그렇죠.
코로나 때 이후로는 명절도 사실 재미가 없어요. 요즘은 명절에 대목이라고 하기도 뭐해서 명절에 쉬는 게 나아요.
그렇죠.
<laughs>
요즘 올해도 그런 상황이라.
네, 예.